아깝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집에서 입고 뭐 얼마든지 마음껏 바깥에 외출할 수 있는 룩이잖아요. 그죠? 기본 이렇게 편한 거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. 그렇지 않아요? 나는 그렇던데. 물론 뭐 어디 뭐 조금 자리 좀 좋은 자리 이런 데 갈 때는 조금 격식 있게 좀 차려서 입어야 되지만 이렇게 편한 옷이 더울 때는 최고인 것 같아요. 편안하면서도 멋이 나잖아. 우리 그냥 단순한 기본 세트가 아니라 이렇게 프릴이 있으면서 또 우리 베티잖아요. 우리 베티. 베티도 뭐 발포나 이런 나염 이렇게 찍어 놓은 게 아니고 자수예요. 언니를 보여요? 자수. 그래서 6구에 진행할 거고요. 칼라는 제가 입은 모카 베이지 칼라하고 핑크 두 가지예요.